중국 초등학교 어문 이 학년 이 학기 오늘 第八课彩色的梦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彩色的梦，彩色는 채색, 흔히 우리는 칼라라고 말하죠. 여러 가지 색의 꿈이 되겠습니다. 我有一大把彩色的梦。我有 나는 있다. 一大把 하면 이 把는 여기에서 양사인데요. 보통 묶음을 뜻합니다. 그럼 一大把 했으니까 큰 묶음, 한 묶음이 됩니다. 彩色的梦 여러 가지 빛깔의 꿈이 있어요. 有的长，有的圆，有的硬。有的는 어떤 것, 어떤 것은 长 길고, 有的圆 어떤 것은 둥그렇고, 有的硬 어떤 것은 딱딱합니다. 他们躺在铅笔盒里聊天。 그들은 당은 눕다. 躺在 하면 어디에 눕다. 铅笔盒 필통입니다. 铅笔가 연필이죠. 보통 줄여서 笔盒 필통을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在铅笔盒里聊天，聊天은 한담하다, 수다 떨다, 잡담하다, 이야기를 나누다. 聊天이라고 얼화를 많이 합니다. 그들은 필통 속에 누워서 이야기를 합니다. 一打开就在白纸上跳蹦. 그렇게 필통 속에 누워서 이야기를 하다가 一打开 하면 打开는 열다, 즉 필통을 열면 就在白纸上 백지 위에서 跳蹦 몇 차례 나왔습니다. 뛰다, 폴짝폴짝 뛰다 또는 껑충껑충 뛰는 것을 말합니다. 이 就 용법은 이 뭐뭐 하면 就 곧 뭐뭐 한다 라는 호응의 관계입니다.
脚尖划过的地方. 脚尖은 발끝입니다. 발끝이 划过的, 划는 미끄러지다, 또 미끄럽다인데요. 划过 하면 미끄러져 지나간 地方. 이 地方도 方을 칭성으로 읽으면 곳이라는 보통 명사가 되고요. 地方 그러면 중앙과 지방으로 나뉘어지는 그러한 지방이 됩니다. 脚尖划过的地方, 발끝이 지나간 곳에 大块的草坪绿了.大块는 이 块는 보통 덩이, 덩어리 또는 조각인데 여기에서는 大块 했습니다. 아주 큰 덩어리를 말합니다. 草坪은 풀밭, 초원입니다. 아주 큰 그 풀밭이 绿了, 푸르러졌습니다. 여기에서 了는 변화를 뜻합니다. 그래서 绿了 하면 푸르게 되었다 라는 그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 줍니다. 大朵的野花红了.大朵, 여기 朵는 송이, 꽃의 양사입니다. 大朵 했기 때문에 큰 송이입니다. 아주 큰 송이의 野花 들꽃은 红了, 붉어졌습니다. 또는 어, 빨갛게 되었습니다. 大片的天空蓝了.大片, 이 片은 넓고 평평한 것의 양사입니다. 넓은 하늘, 드넓은 하늘은 蓝了, 파래졌습니다. 蓝得透明, 정도보어죠. 이 得가. 그래서 아주 투명하게 파랗습니다. 在葱郁的森林里, 葱郁 하면 나무가 푸르고 아주 무성한 것을 말합니다. 지난번에도 이 총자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郁 하면 울창하다 할 때에 울자가 됩니다.
아주 푸르른 수풀 속에서 森林 삼림이죠. 수풀입니다. 雪松们拉着手.雪松 하면 이松은 소나무인데 雪松이니까 눈 덮인 소나무들이 拉着手,拉着手,拉手는 손을 잡다 라는 뜻입니다. 请小鸟留下歌声.请小鸟,小鸟 작은 새를 청해서 留下歌声 노랫소리를 남겨달라고 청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눈 덮인 소나무들은 손을 잡고 새들에게 노래를 불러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小屋的烟囱上,小屋 작은 집에 烟囱은 굴뚝입니다. 그 굴뚝 위에는 结一个苹果般的太阳, 结는 맺다, 열리다 라는 뜻이죠. 一个苹果 사과입니다. 苹果 사과가 열린 것 같은, 뭐뭐般的 하면 뭐뭐 같은 그런 뜻입니다. 사과가 열린 것 같은 태양이 又大又红, 又又 뭐뭐하고 또 뭐뭐하다 라는 뜻이죠. 크고도 붉습니다. 我的彩色铅笔 나의 색 연필들은 是大森林的精灵,大森林 아주 큰 수풀의 요정들입니다. 精灵은 도깨비도 되고요. 또 우리가 정령이라고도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러나 요정이라고 많이 쓰입니다. 我的彩色梦境 나의 다채로운 꿈나라는 有水果香 과일 향기가 있고 有季节风 계절 바람이 있고 还有紫葡萄的叮咛 그리고 보라색 포도의 叮咛띵닝은 신신당부하다, 또 재산 부탁하다 라는 뜻입니다. 보랏빛 포도에 신신당부가 있습니다. 在溪水里流动, 시냇물 속에 흘러갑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感谢收听，再见。